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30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AI 시대의 도래와 반도체 투자의 미래라는 주제로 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봤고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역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AI 시대 도래, 이것이 반도체 산업, 특히 SOXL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다우산업 42,313포인트로 플러스 0.33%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 18,119.59포인트로 마이너스 0.39% 하락, S&P 500도 5,738.17포인트로 마이너스 0.13% 하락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 아시아 증시 모두 보면 상승을 했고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번 주 증시 전망으로 마이크론 깜짝 반등 이어가나 미중 지표 주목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연착륙이냐 침체냐, 이번 주 미국의 고용 보고서가 공개되는데 이 부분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증시 빅 컷 랠리에 차익 실현한 서학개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 500 맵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혼조세를 보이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0.76% 하락, 애플 0.11% 상승, 구글 0.89% 상승, 메타는 반면에 마이너스 0.09% 하락, 아마존도 하락했고요. 마이너스 1.67%, 테슬라는 상승을 했네요. 2.46% 상승. 반도체가 좀 안 좋았습니다. 엔비디아 마이너스 2.13% 하락, AMD 마이너스 1.88% 하락, 퀄컴 마이너스 1.47% 하락, 마이크론도 마이너스 2.17% 정도 하락을 했고요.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현재 탐욕 구간에 있죠. 그리드 구간 68포인트로 좀 더 투자하실 때 보수적으로 투자하시라라는 게 이 인덱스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AI 기대 이상의 성장과 수익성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면 제가 코파일럿 통해서 해당 주제에 대해서 그려줘 했더니 이렇게 그려주더라고요. 진짜 엄청난 AI 기술을, 그림 기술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의 사진 같죠?
최근 OpenAI의 챗GPT를 필두로 AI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는 AI 기술이 단순한 미래 기술이 아닌 현재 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사업 모델이다라는 것을 증명한다라는 게 이유고요. 시장의 인공지능 거품론이 논란이 있었습니다. 아시죠? 그런데 무색하게도 챗GPT 인기에 힘입은 OpenAI 매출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AI 관련 스타트업들이 이전의 유망 소프트웨어 기술 기업들에 비해 수익 창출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분석 결과가 나오면서요. AI 수익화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기업들은 이 수익화에 어떻게 보면 이윤 창출이 목적이잖아요. 뉴욕타임스는 자체 입수한 OpenAI 재정문서를 토대로 올해 OpenAI가 37억 달러, 한화로 약 4조 8천억 원, 엄청나죠? 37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 이는 지난해 16억 달러에 무려 2배가 넘는 수준이고요. 올해 OpenAI가 목표로 한 것으로 알려진 34억 달러였죠. 이 34억 달러를 초과하는 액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OpenAI는 내년에는 매출이 올해 3배 이상인 116억 달러, 엄청난 급증할 것으로 이렇게 내다봤고요. 또한 이제 2029년 매출이 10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하니까요. 정말 엄청난 매출 성장을 지금 예견하고 있는 거죠. 왜 AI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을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기술 발전, 두 번째 수요 증가, 세 번째 투자 확대입니다. 우선 기술 발전 측면에서 보시면 딥러닝, 자연어 처리 등 AI 기술의 눈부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고, 두 번째 수요 증가 측면에서 보시면 다양한 산업에서 AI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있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투자 확대인데, 빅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AI 개발에 대한 투자가 집중되어 있죠. 그리고 OpenAI에 대해서 투자도 집중하고 있고요. AI 성장과 반도체 산업의 연관성을 잠시 훑어보면, 제 생각으로 AI 기술 발전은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죠. 그래서 이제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의 필요성이 증가될 것으로 보이고, 이러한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의 핵심 부품은 바로 뭘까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특히 AI 연산에 특화된 GPU, 엔비디아에서 지금 현재 생산을 하고 있죠. GPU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엔비디아 주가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런 기대감으로서요. 요즘에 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죠.
SOXL의 투자 매력을 잠시 훑어보면 SOXL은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 ETF죠. IC 반도체 지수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를 반영하는 지수죠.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따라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럼 SOXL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요. 미국 증시에 상장된 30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때 3배 수익을 내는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용보수는 연 0.76%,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0.82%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은 134억 달러 정도 됩니다. 보유 비중 탑10을 잠시 보면 상위 10개가 무려 68.4%를 차지하는데 IC 반도체 지수, 브로드컴, 엔비디아, AMD, 퀄컴 등 진짜 주옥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속해 있죠. 투자하고 있고요. SOXL의 주봉 차트를 좀 가져와 봤는데 지난주 마무리가 좀 안 좋았죠. 37달러 마이너스 4.93% 하락 마감을 했었습니다. 2024년 7월 8일 최고점 70달러를 찍고요. 그리고 안 좋은 음봉이 나왔죠. 아, 나 이제 하락을 할 거야. 아니면 조정을 받을 거야. 라는 게 이렇게 시그널로 나왔고요. 이 음봉으로요. 그리고 나서 역시나 흑산병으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떨어질까? 거의 공포스럽죠. 이때는요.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공포스러워서 제 영상의 댓글도 뭐 안 좋은 댓글이 악플이 좀 달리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웬걸 120일 주선이죠. 120일 주선을 이렇게 지지하면서 양봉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다시 난 상승할 건데 라는 시그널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고 역시나 이게 좋은 양봉이죠. 직전 음봉을 거의 바닥에서 말아 올려서 절반 이상을 수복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양봉이 하나 둘 셋 적삼병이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가 아마 어떻게 보면 변곡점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이렇게 뚫게 된다면 다시 이 최고점 직전 최고점을 70달러를 뚫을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음봉이라도 이번 주에 나온다고 하면 조정받고 121선을 지지하는지 120 주선이죠. 주선을 지지하는지 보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고요. 양봉으로 돌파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이 최고점을 테스트하러 가겠죠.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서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하락할 건지 상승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상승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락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왜 제가 SOXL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한 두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높은 수익을 기대하고 있고 높은 변동성을 이용할 수 있어서입니다. AI 시장의 성장에 따라 반도체 산업이 성장한다면 SOXL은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SOXL은 레버리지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위험 감수 능력이 높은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만약 자신이 투자하실 때 1일비 하시는 투자자, 그리고 만약에 폭락했을 때 진짜 엄청난 공포에 사로잡힌 투자자는 절대 3배 레버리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엄청난 그런 변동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난 폭락할 때 많이 경험들을 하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저의 투자 철학과 SOXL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는 것을 좋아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중요시하게 여기죠. 하지만 AI 같이 빠르게 변하는 산업에 투자할 때는 유연한 투자 전략이 필요한데요. SOXL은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SOXL 투자 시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인생사가 그렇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단점으로 높은 변동성, 장점인 반면에 단점이죠. 레버리지 ETF, 특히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요, 변동성이 어마무시합니다. 매우 높기 때문에 손실을 볼 가능성도 엄청나게 크죠. 분산 투자에 대한 부분도 고려하셔야 되는데 SOXL에 모든 자산 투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항상 강조드리죠. 몰빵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가용자산이 100%라고 하면 한 90%는 진짜 떼어내고요. 10%만 분산 투자하는 관점으로 주가가 만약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상황에서 이런 식을 그리며 나간다 치면요. 이렇게 상승할 땐 사지 않고요. 하락할 때만 이렇게 모아가는 그런 게 제 투자 방법입니다. 물론 꼭 저점에 살 수 없을 때도 있죠. 여기서 살 수도 있고요. 뭐 여기서 살 수도 있고요. 여기서 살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을 우상향한다는 그런 확신만 있으면 이 변동성을 이용할 수 있는 투자법이 되겠죠. 그냥 해당 부분이 뭐 100% 수익을 가져다 준다 라는 부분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투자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수익을 보고 있다 라는 관점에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따라하시라 라고 말씀드린 부분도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투자하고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시대 도래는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SOXL은 이러한 성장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고요. 하지만 SOXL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투자하셔라 라는 게 제 지론이고, 투자는 항상 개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투자 결정 내리시기 전에 충분한 정보 수집하시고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